네, 기자의 시각으로 사안을 깊이 있게 바라보는 양 기자의 왜 그럴까 시간입니다. 양창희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양 기자, 오늘 왜 그럴까 첫 순서인데 최근 뜨겁게 달아오른 정율성 역사공원 논란 한번 짚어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정율성이라는 이름, 사실 시청자분들 대부분 좀 생소하다 이런 느낌일 텐데 어떤 사람인가요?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서 평가가 굉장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선 대표적인 두 인물의 평가를 중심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정율성 문제 제기에 앞장서고 있는 박민식 국가보훈부 장관은요, 정율성을 공산당 나팔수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혁명음악가로 해방 이후에 북한에서 활동을 했고요. 중국 인민지원군으로 6.25에 참여했기 때문인데요. 반면 강기정 광주시장은 그를 항일운동가로 보고 그의 삶에는 시대의 아픔이 있고 공과 과를 함께 봐야 한다, 이런 입장입니다. 중국에서 항일 무장단체조 이 의열단의 학교를 졸업을 했고요. 여러 항일단체 활동도 했고 또 외삼촌인 최홍종 목사가 광주 3.1 만세운동을 총지휘한 그런 독립운동가 집안 출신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어쨌든 이 정율성이라는 한 사람을 어떤 시점 또 어떤 활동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좀 관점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그에 따라 또 역사공원 사업을 해야 한다, 또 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의견이 갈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박민식 장관 같은 쪽은 이런 반국가적 인물을 성대하게 기리는 사업을 하는 게 맞느냐, 48억 원에 달하는 세금을 들이면 안 된다, 이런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어제 순천에서 박 장관이 직을 걸고 이 사업을 막겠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점점 수위를 높여가고 있는데요. 박 장관의 페이스북 페이지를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페이스북 페이지를 보면요. 8월 22일에 처음 문제 제기를 하는 게시물을 올린 데 이어서 보시면 일주일 사이에 정율성 관련 게시물을 반대 글을 3개나 올렸습니다.
네.
오늘도 하나 추가가 됐고요.
네.
이 사업이 반국가적이다. 그리고 대한민국 정체성의 문제와 맞닿아 있다. 이런 논리를 글들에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 강기정 광주시장은 이 6년 전부터 추진된 정율성 역사공원 조성 사업을 중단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미 노태우 정부 때 한중 우호 사업의 일환으로 1988년 올림픽에 맞춰서 정율성의 부인을 초청하면서 정율성이라는 인물이 처음 발굴됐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정율성 기념사업이 뿌리가 오래된 일이다.
그렇습니다.
2015년으로 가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중국 전승절 기념식에서 정율성 노래가 나오는 그런 행사에 참여한 적도 있다. 이런 점을 강조하면서 이게 다시 이제 와서 논란이 생길 사업이 아니다. 이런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직을 걸겠다, 보훈부 장관 의지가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 사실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정율성 역사공원 사업은 사실 광주시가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이걸 사실 주무장관이 막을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번 정율성 역사공원 사업은 광주시가 전액 예산으로 하는 자치사무라고 합니다. 보훈부가 현재 지방자치법 184조와 188조 두 가지의 근거에서 법적 검토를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전해졌는데요. 내용을 실제로 들여다보면요. 이 184조를 보면 중앙정부가 지자체 사무에 대해서 조언, 권고, 그리고 지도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조언, 권고, 지도와 보훈부가 추진하려고 하는 사업 저지 취소의 성격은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 조항만으로 보훈부가 뭔가 실효성 있는 조치를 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는 의견이 많고요. 다음으로 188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188조를 보면 지방자치단체의 명령이나 처분이 법령에 위반되거나, 자, 첫 번째 법령에 위반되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 공익을 해친다. 이런 전제 조건 하에서 시정을 명할 수 있다. 이게 188조의 내용인데요. 일단 정율성 공원 조성 사업에 이 법 위반이 있는지 이게 이런 근거가 명확하진 않습니다. 지금 그런 정황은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은 상황이고요. 다만 이 공익 침해 부분을 보면 이게 사실 해석하기에 따라서 범위가 굉장히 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조항을 보훈부가 근거로 삼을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광주시가 이와 관련해서 이 보훈부의 이런 개입이 법적으로 가능하냐 이 부분을 법률 검토에 나선 상황이고요. 또 다른 어떤 시각으로 보면 지방자치단체를 총괄하는 행안부, 행정안전부의 감사 가능성도 제기가 됩니다.
네.
이미 행안부 감사관실이 광주시에 자료 요청을 한 상태고요. 또 하반기에는 광주시에 대해서 정부 합동감사가 예정돼 있어서 여기서 정율성 관련 내용을 들여다볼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말로만 철회하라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실제 정부의 감사 등이 또 벌어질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정율성뿐 아니라 최근 홍범도 장군의 동상 철거 논란 등 우리 근현대사를 둘러싼 문제가 사실 다시 불거지는 모양새라고 봐야겠죠.
네, 정권이 바뀔 때마다 가열되는 이른바 역사전쟁이 다시 시작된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가 그 역사전쟁의 중심에 항상 서 있었습니다. 이번에 보훈부가 전면에 나서는 상황을 보면서 2013년 박근혜 정부 때의 시작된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 논란을 떠올리는 이들도 많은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광복절 경축사나 또 국가보훈부가 내고 있는 메시지 등을 살펴보면 이번 정율성 논란과 같은 일이 또 반복될 수 있다. 이런 관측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오늘 첫 선보인 양 기자의 왜 그럴까 이 순서, 지역의 사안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다양한 관점, 다양한 이슈들을 다각도적인 관점에서 좀 짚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